아프하고 도로가 또 이게 짧은 대신에 빨라가지고 리치도 짧은 게 후딜레이도 짧아가지고 막 내밀기 좋아요. 나, 어 뭐야, 저게 안 맞아? 나이스. 아마 구십팔 하시던 분 아닐까요? 어, 모르겠네요. 야마다. 어, 잡아주기. 연타 빠른데? 여기 야마가 뭔가 좋은데 구려. 아이 아파. 뱀술사가 느려요 여기. 게다가 야마가. 근데 좋은 점은 여기 뱀술사는 막 써도 돼요. 각캔 구르기에 안 털리니까. 내가 야마를 일 번에 하는 이유가 각캔 구르기 때문인데. 어, 예. 나이스. 어, 큰일났네요. 나이스. 어, 때려주고요. 아, 이거 캔슬 안되지? 어, 각캔 구르기 안 털리니까 정말 좋죠. 어, 너무 아파요. 광기연결? 좋아요. 뛴다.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죽겠다 는 거죠. 이게 쿠사나기 못 하면 어떻겠지? 나이스. 이천유에서도 일 번 한정으로는 그래요. 펄풍. 자, 이게 삼 번 이오리가 무서운 이유예요. 한 방에 게임이 끝나죠? 오, 예. 보로가 정말 무섭죠? 왜 날라, 날라차기 안 되죠? 점프 어떻게 해야 돼? 아, 아파. 나이스, 개꿀. 아, 날라차기 안 돼. 점프가 안 나가요. 이렇게 돼야죠. 음, 굴러버린다. 오, 예. 나이스. 개뽀로 구르기 잡기. 근데 그럴 가치가 있어요. 존나 아프니까. 아픈데? 나이스. 뭐야, 뛰었다. 뭐야. 아, 광기? 저거 여기에선 꽤 아픈데. 어. 아, 죽었. 자, 여기서 장풍. 뜨겁죠? 오, 뱀술. 나락. 어, 아파요? 아, 여기까지 아니다. 이럴수가. 역가드를 노렸는데 안됐네요. 장풍. 야마가 여기서도 쓸만한가?
나라. 어이구 아파. 뒤지겠네요 이거. 어, 예. 아니, 아, 이게 앉아있으면 저게 혼자 뜨지? 구리네요 지르게. 점프. 아야. 설풍 무서워가지고 뭘 할 수 있나. 어, 너무 무서워. 무서운데요? 어, 와, 큰일났다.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죠? 이게 바로 삼 번 이오리가 무서운 이유. 한 방에 끝나죠? 어, 같은 발길질인데 왜 나만 맞는 거죠? 얼탱이가 없네? 아, 형님 아픈데요? 잘 막았죠? 아파요. 어, 뭐야. 헷갈려. 어, 뭐야. 강선 이상해 나왔어요. 아, 캔슬 안 되지? 습관이야 이거. 어, 무서워. 저게 안 깔리네? 와, 지는 거 아니야? 어, 대시를 짧게 해서 안 맞았죠? 야, 근데 미쳤다. 흡, 흡, 허. 정면. 어, 죽나요? 안 죽네요. 여기서 흡, 흡. 어, 잠깐. 무서운데요? 가도 잘해야 돼요. 저는 삼 번이기 때문에 뒤가 없어요. 아야. 아, 팔진력 안 나가. 어, 쉣. 팔진력 안 나가. 어, 아파. 저게 안 맞네요? 어, 예. 어, 아프죠. 근데 여긴 강제 다운이 아니라. 와, 머리 돌아가. 머리 또 돌아갔는데 살았네요. 태클. 어, 그렇지. 아니, 발냄새 빠른데? 난 저런 게 정말 싫더라. 샀다. 자, 이겼죠? 어떻게 녹여야 되는가. 아야, 못 녹인다. 투상. 뭐야? 저거 개쩌는데? 놀 따면 대박인데?
어, 너무 아파요. 나이스. 잘 때렸다. 어떻습니까 이거? 나이스. 대서치 들어갑니다. 어, 못 잡았다. 어퍼 안 맞네? 상대방이 가드 게이지가 아니 에너지바가 빨개가지고 수비적으로 하면은 가드가 깨, 깨지거든요. 그래서 공격을 하리란 느낌이 들었어. 어, 아파요. 네! 설풍? 설풍 조심해야죠. 어, 연결 안 됐다. 큰일났어요. 어, 실수. 막으면 월클. 점프. 나이스. 잘 캐치했죠. 뛰어? 어, 각캔. 오, 예. 각캔. 아, 큐가 괜히 했다. 어, 가다네요. 잘 쳐줘봐야 평캐? 장풍 빨아서 좋은데 그게 다가 아니죠. 어, 왜? 어, 아파. 어, 한 대만. 어떻게 걸릴 수 없나요? 아, 뜨거. 뜨거워요. 아야. 약백시 질렀나? 아야. 여기 잡기 풀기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잡기 잘 풀어야 돼요. 각캔. 어, 무서워라. 나이스. 잘 때렸죠? 아니, 사실 잘 못 때렸어. 하지만 이제 잘 때려야죠. 어, 예. 못 때렸네? 아, 너무 아파. 아테나 이기는 법 좀 알려주실 분. 저 괴물을 어떻게 해야 되죠? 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와, 샤이닝. 어, 질렀네? 어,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어떻게 못 이기나요? 뭐야. 설풍. 아, 쉣. 와, 잘 분다, 설풍.
나이스. 자, 잡아주게. 몰랐죠 이건. 가불리레진. 뭐야, 다시 실수했나요? 이렇게 돼야죠. 뭐야. 아, 존나 아파요. 아야, 굳이 잡기 욕심낼 필요가 없어. 아, 뜨거. 욕심을 낼 필요도 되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 어, 아픈데요? 오케이. 아이고, 위험 아니지? 큰일 날 뻔했네요. 아, 날린 꼴이네요. 아파. 오, 아픈데? 뭐야, 저거 이상해요. 어떻게 해야 아테나를 이길 수 있을까요? 이렇게 이기면 되죠? 그러라는 캐릭이니까. 오, 쉣. 좀 더 못 모으나? 와, 뭐야. 아야, 아픈데? 나 backdash 있는데. 어, 아파요. 어퍼. 같이 맞기. 같이 맞으면 나쁜 게 아니에요. 나이스! 타쿠마랑은 보러 갈만해서. 오, 쉣. 와, 헷갈리는데? 되게 헷갈리네요. 피해. 어, 별로 때렸다. 전신무적이라고요? 아, 그거 알아요. 기억난다. 압박하고. 어, 타쿠마 잘하네요? 지르기 싫었는데. 장풍. 밖에. 와, 잘 막는다. 잘 막으면 저는 어떻게 이기죠? 저거 저거 못 맞게. 자, 이제 슬 빨간색이죠. 안돼! 그리고 이제 슬슬 크리스가 활약할 때가 됐는데 어떻게 해야 활약을 하는 거죠? 지금 자꾸 부진해서. 아야, 아파요.
어, 한 방만. 안되네요. 점프. 어, 저게 안 맞아? 어, 가드 이제. 아픈데요? 어, 질렀는데. 어, 뭐야 저거. 같이 맞네. 별로 안 좋은데요 상황이. 많이 맞아가지고. 장풍 뜨겁죠? 어, 이거 좋아요. 뭐야, 강손 막 누르는데? 아까 그냥 목금 갈길걸. 어, 큰일났죠 상대방. 어, 이거. 어, 겨우 이겼어. 겨우 이겼네요.